프리미엄 브랜드의 컬래버레이션. 프레스티지 16 AI 플러스 노트북을 소개합니다. MSI and 메르세데스 AMG 모터스포츠. 두 브랜드의 만남. 메르세데스 AMG 모터스포츠의 driving 퍼포먼스 정신과 융합된 최첨단 성능에 대한 MSI의 추구를 구현합니다. 노트북 분야에서 강력한 성능과 혁신, 생산성을 주도하는 MSI와 모터스포츠 분야에서 독보적인 명성을 자랑하는 메르세데스 AMG의 기념비적인 컬래버레이션으로 특별한 상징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AMG를 말하는 디자인 고급스러운 아웃핏. AMG에서 영감을 얻고 MSI만의 철학으로 완성하는 두 브랜드의 정체성을 담은 품격 높은 디자인을 구현합니다. 세련된 urban silver 컬러의 공동 브랜드 로고와 고유한 AMG 패턴으로 고급스러운 아웃핏을 완성합니다. 협업의 상징 공동 로고. MSI 메르세데스 AMG가 컬래버하며 제작된 어디서도 볼 수 없었던 한정판 로고로 더욱 고급스러운 디자인을 완성합니다. 메르세데스 AMG 고유한 패턴이 웹캠 주변과 스페이스바를 장식하며 AMG 스포츠카의 레이싱 감성을 강조합니다. 엔진 점화 홈 버튼. 레이싱 시작 전 스포츠카에 시동을 걸고 엔진을 점화하듯 custom된 전원 버튼으로 노트북을 부팅하고 작업을 시작합니다. 휴대성 강화 가벼움의 이유. 마그네슘 알루미늄 합금 섀시가 적용되어 견고하면서도 가벼운 상태를 유지하며 뛰어난 휴대성과 생산성을 자랑합니다. AI 잠재력을 가속화는 코어 울트라 9 288V. 인텔 루나레이크 아키텍처 기반의 코어 울트라 프로세서는 더욱 향상된 AI 성능을 통해 새로운 AI 경험, 더욱 효율적인 배터리, 빠른 AI workload 가속화를 지원합니다. 색다른 그래픽 경험 인텔 Arc 140V 그래픽. 루나레이크에 적용된 인텔 Arc 140V 그래픽은 새로운 Xe 아키텍처 기술로 대폭 향상된 성능 및 전력 효율을 제공합니다. AI upscaling 기술인 XeSS 및 XMX AI 엔진을 통해 압도적인 AI 가속 성능과 고화질을 구현합니다. 깊은 어둠과 밝은 빛 자체 발광 OLED. 블랙을 블랙답게, 어둠마저 아름답게 구현하는 OLED는 별도의 광원 없이 스스로 빛을 냅니다. 픽셀 하나하나가 독립적으로 밝기를 제어하며 선명한 대비와 디테일한 컬러 표현이 가능합니다. 16:10 화면비. 세로 비율이 넓은 16:10 화면비로 시야가 트이는 play and 작업 공간. DCI P3 100%. 색감의 깊이를 더하는 DCI P3 100% 색 영역으로 실제 같은 컬러를 표현. 400니트 밝기.
햇빛이 강한 야외, 조명이 밝은 실내 어디서든 선명하고 밝은 화면. 어두운 곳에서도 강렬하게 빛나는 red LED 키보드는 키를 쉽게 식별할 수 있고 3단계 밝기 조절이 가능합니다. 1.7mm 키 travel로 사용자에게 타건감을 제공하며 F12키로 간편하게 화면을 180도 뒤집어 공유가 편리합니다. 나만의 인공지능 코파일럿 키 탑재. 터치 한 번으로 AI를 지원하는 코파일럿 키로 스마트한 작업 경험과 생산성을 향상합니다. 360도로 확장 공간 array 마이크. 공간 array 마이크는 오디오 범위가 360도로 확장되어 모든 것을 듣거나 정확한 음향의 방향성을 손쉽게 전환하며 사용자가 원하는 부분만 선명한 음질로 들을 수 있습니다. 끝없는 확장성 Thunderbolt 4 with PD 충전. 모두를 위한 고속 충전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Thunderbolt 4를 통해 빠른 충전 및 신속한 전송, 광범위한 연결을 지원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연결하고 호환하고 데이터 전송 또는 디스플레이 출력을 지원하는 다양한 I/O 포트로 포괄적인 연결성을 제공합니다.